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어, 이렇게 일단 열당 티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많이 구독을 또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음, 저를 좀 열당 피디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 제가 왜 이런 걸 찍고 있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또 진행을 또 여러 가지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대대 입문을 했고요. 그때 중대 이백오십을 치고 있었고, 대대 입문했을 때, 처음 방문했을 때 십육 점, 십칠 점부터 이제 당구를 시작했습니다. 대대를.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당구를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음, 어렸을 때부터 뭐 당구를 너무 좋아했었는데 대대에 들어오면서부터는 더 좋아하게 됐죠. 그리고 이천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육 년째 당구를 치고 있고, 그리고, 어, 그 기간 동안 지금 십칠 점에서 이제 이십육 점까지 올라오는 기간 동안 제가 혼자서 막 한 게 아니라, 어, 서울연맹 소속의 한 세 분의 프로분들한테 레슨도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직업상, 음, 이렇게 포스트 프로덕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리 미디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지방 촬영을 좀 많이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수든, 여수 준빌리어드 사장님이든, 뭐, 뭐 광주든, 태백이든, 대전, 그리고, 어, 부산도 그렇고, 어, 이십일 점, 이 점, 삼 점 이럴 때부터 계속 이제 그 여러 군데 클럽들을 돌아다니게 됐고요. 주로 당구를 치는 곳이 강남이고, 사무실도 강남이고, 뭐 집도 근처이기 때문에 클럽에서 이제 저는 경기보다는 연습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뭐 여러분들 당구를 좀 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노트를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저도 노트를 갖고 있고, 그래서 그날 연습한 저의 결과물 중에 만약에 제가 뭐 오늘 두께에 대해서 아니면 면에 대해서 아니면 밀림에 대해서 뭔가 그 기존에 몰랐던 것들을 깨달았을 때는 항상 노트를 했었는데, 지금 제가 어, 육 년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노트를 해왔었는데, 앞으로 제가 이십육 점에서 앞으로 계속 당구를 또 칠 텐데, 음, 이거를 영상으로 좀 기록을 하고, 그리고 저처럼 십오 점, 십육 점부터 이렇게 또 제가 해왔던 길들을 또 걸어야 이렇게 해오실 분들에게 이런, 어, 당구를 잘 치는 방법보다는 어떤 어떤 연습을 통해서 이십육 점이 제가 됐고, 또 앞으로 이십육 점에서 이십칠 점 가기 전에 또 어떤 연습을 할 거고, 또 저도 삼십 점 그 이상을 또 준비할 텐데, 그러면서 제가, 어, 느꼈던 것들, 그 다음에 새로 알게 된 거, 그리고 경기를 하면서 아니면 저보다 상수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느꼈던 것들을 기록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간접 경험을 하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어, 좋은, 음, 좋은 스포츠를 잘 즐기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는 저의 발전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연습하는 과정들을 직접 화면으로 또 보니까 제가 입을 좀 많이 이렇게 다물더라고요. 그리고 두 바퀴를 돌리거나 좀 과, 그 액션이 들어갈 때 그 움찔하는 경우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바꿔야 될 부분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어, 제가 쓰는 장비도 잠깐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열당 피디가, 아, 기존에는 제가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는 농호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남에서는 뭐 여러 군데 클럽들 서울에서 돌아다니면서 칠 때에는 농호라는 닉네임을 썼었고요. 어, 이번에 그 열당 티비를 이렇게 시작하면서 개인 방송 시작하면서 닉네임을 열당 피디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또 농호로 기억해 주셔도 되고요. 또 열당 피디로 불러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조금 그 당구를 치다 보니까 상대를 한 네 가지 종류로 쓰고 있습니다. 하대보다는 상대 중요성을 좀 많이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어, 일단 하대는 제이비에스 굉장히 저렴한 거, 기구가 안 들어간 통 또 하대를 하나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비에스 통상대 굉장히 노멀한 가격대 이십팔만 원대 기본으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러 십산을 선택을 해서 다른 것들을 좀 써보려고, 처음에 제가 이십삼 점부터 오 점까지 오는 동안에 굉장히 썼던 장비가 롱고니의 에스 이십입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상대고요. 그 다음에 이거 통해서 뭐 두께라든가 뭐, 뭐 면, 스키, 뭐 너무 다양한 연습을 했었고, 이 에스 이십을 딱 끼는 순간 저는 마음이 편해져요.
어, 왜냐면 내가 원하는 힘의 배합대로 공을 컨트롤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딱, 딱 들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상대입니다. 두 번째로 컨트롤하는 게 제가 그 아담 팔맥스를 쓰고 있습니다. 아담 팔맥스를 처음에 스타트하면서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이거를 컨트롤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대를 음, 제이비에스 말고 그, 어, 아담 사검 스탠다드 오겹 베니아를 구입을 해서 그걸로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그거는 다시 분양을 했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팔맥스에 대해서 조금씩 적응을 했고, 아담이 갖고 있는 성질, 굉장히 회전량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또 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제가, 어, 아담 상대를 쓰면서는, 어, 회전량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또 알게 됐고요. 또 좋아하는 상대입니다. 이거는 쓴 지 지금 한 육 개월, 칠 개월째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림 컬리 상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림 컬리 상대는, 어, 굉장히 써보고 싶었어요. 컬리가 어떤 힘의 성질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을지. 근데 굉장히 저는 이거 쓰는 순간 재밌다. 그리고 회전의 변화에 대해서 너무, 어, 하여튼 써본 분들이, 근데 이게 또 적응도 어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경기 중에 네 개를 다 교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처음에 노멀 상대를 쓰면 쓰다가 테이블의 상태 나사지, 그 다음에 공의 상태, 제 어깨 오늘 컨디션에 따라서, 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요. 그리고 마무리에 가서, 어, 힘이 빠지거나 아니면 테이블이 이제 늘어나, 그 짧아지는 현상이 됐을 때에는 주로, 어, 컬리 아니면 저기 팔맥스를 해서 마무리를 좀 하는, 이건 좀 마무리 쪽에 좀 쓰는 편이고, 처음 스타트에는 에스이십이나 아니면 통상대 이걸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도 네 가지를 좀 교대로 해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저는 공, 골프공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경기 중에 그 우리가 대기하고 이렇게 앉아 있으시잖아요. 여기서 이제 상대가 칠 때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는 이 골프공을 이제 두 개, 하나는 연습용, 하나는 제가 갖고 다니는 용인데, 이걸로 근육을 많이 풀어줘요. 여기 앉아서 기다릴 때, 상대 기다릴 때. 그래서, 어, 제 어깨 근육이나 팔 근육이 뭉쳐있지 않게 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 게임 중에 내가 몸이 굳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뭐 저는 저희 이제 동호회 회원분 중에 사장님 한 분이 이제 이걸 선물을 저한테 주셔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걸어 다닐 때, 어, 제 앞, 앞을 조절하기 위해서 항상 이걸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 골프공을 통해서 계속 걸어 다니면서 그냥 앞을 쓰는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어차피 히드는 이 압에서 다 결정되기 때문에 이 손의 압을 어떻게 활용하냐, 이게 아마 뭐 과정 중에 오다 보면은 이, 이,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변화에 따라서, 어, 굉장히 좀 제가 컨트롤하는 것들을 달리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골프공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도 괜찮아요. 이거 앉아서 기다리실 때 여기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좌우측 내를 좀 그, 저 풀어주는 건데 이렇게 하시고요. 또 반대로 여기는 꽉 그 압을 이걸 쓰시고 여기 이렇게 이 손가락. 그러면 그 티비에서 봤는데 우측 내 좌측 내 이렇게 좀 풀어준다 그러더라고요. 내 활용. 그래서 우리가 당 경기 중에 너무 이제 내 고집스럽게 막 내, 그러니까 했던 것만을 생각하지 말고 좀 창의적인 그 공격을 좀 하시려면은 좌우측 내를 좀 같이 쓰는 것도 좋고요. 왼손, 오른손 특히 같이 쓰시면 좋습니다. 근데 처음에 쉽지 않지만 연습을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저는, 어, 열당티비를 통해서 하루에 제가 평균적으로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뭐 세 시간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요. 연습을 하는 과정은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그냥 스트리밍으로 그냥 실시간으로 송출하는 거를 좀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열당티비에서 이제 제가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 거는, 제가 그날 오늘 연습을 세 시간 했으면 거기에 포인트들이 좀 있더라고요. 오늘은 두께가 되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면이 좀 잘 보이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그 회전이 깊이가 그 좀 잘 눈에 확 들어오는 날이 있고, 또 어떤 날 밀어치기가 잘 되는 날이 있고, 끌림이 잘 되는 날이 있고, 뭐 왼손이 잘 되는 날, 뭐 그러니까 그날 그날 경기를 할 때, 아, 연습을 할 때마다 느껴지는 감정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노트를 안 하고 영상으로 기록을 해서, 어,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 경기 중에 뭐 혹시 궁금한 거나 뭐 아니면 제가 한 모션 중에 이런, 이런 것들은 왜 이렇게 하는지 제가 혹시 체크하지 않은 부분은 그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고요. 강남에 계신 분들은 방문하시면 게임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서없이 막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좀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어, 할 수만 있으면 뭐 다른 분들이 연습하는 과정을 좀 이렇게 녹화를 해서 송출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프로분들이나 아니면 상수분들이 어, 연습하는 과정들을 좀 오픈하겠다. 어차피 프로분들이 그 일반인들 그 레슨도 하시고 그러니까 본인의 레슨은 이렇게 한다. 나는 어, 나한테 신청하는 그 동호회 분들에게는 이런 이런 레슨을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어, 콘-, 저기 교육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직업이 영상이고 또 한 이십오 년 영상을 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제 메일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뭐 톡을 주시던지 뭐 하시면 제가 일정 봐서 그렇게 좀 해서 또 다양한 그 내용들을 좀 하고 싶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재밌는 거 하는 당구를 계속 재밌, 제가 재밌어 하니까 계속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뭐 그냥 누구한테 보여준다는 생각보다는 스스로 제가 한 거를 제가 보고 다시 또 모니터링 하면서 또 하나씩 또 하나씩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요. 다른 거 뭐 좀 알려드릴까요? 음, 기본적으로, 어, 오늘 시간에는 뭐 제, 저에 대해 소개는 여기서 끝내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세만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저는 그 뭐 프로분들한테나 뭐 이렇게 레슨을 받으면서도 공을 맞히는 방법보다는 공의 성질이나 제가 공을, 공의 성질을 이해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 공의 원리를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야지 어, 다른 타 구장을 가던 아니면 새로운 테이블을 만나던 아니면 공의 나사지라든가 테이블 나사지라든가 공의 왁스 상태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어, 변화를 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자세만 먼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하면서 터득한 거는 뭐냐면, 그 연극을 하시는 분이나 몸으로 그 무대에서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 그 보면은 사람의 몸 위에 사람이 올라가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때 중심축이 그 제가 이제 촬영하면서 그 내용들을 알게 됐는데요. 우리 몸을 지탱하는 가장 무거운 부분이 골반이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무거운 부분이 머리. 그런데 우리가 이 몸의 중심축인 이 골반을 그 경기 전에 제가 그러니까 왔을 때 제일 먼저 풀어주는 게 이 골반이고, 그 다음에 어깨, 뭐 목인데, 이 골반의 축이 여러분이 자세를 잡고 나서 잡은 상태에서 이 골반이 앞으로 갔을 때와 중간일 때와 뒤로 빠졌을 때와의 공의 컨트롤이나 이 움직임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골반 앞쪽으로 좀 몸 쏠렸을 때, 중간일 때, 뒤로 쏠려서 팔로우를 할 때, 이때마다 그 변화를 많이 있기 때문에 운동 전에 항상 오게 되면은, 어, 어깨 근육 풀고, 그 다음에 목 운동 꼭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골반 운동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골반, 몸의 중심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깨나 다른 근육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충분히 몸을 풀어주신 다음에 항상, 어, 저기 연습이든 경기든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이 등 근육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구, 구부린 상태에서 하시는 거하고 이거를 피고 그 자세를 잡는 거하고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보시면 등 근육을 숙인 상태에서 구부린 상태에서 이걸 하는 경우하고 어깨 근육을 여기를 쭉 펴고 그 다음에 골반을 뺀 다음에 잡는 거하고는 상체 자체에 움직이는 팔의 변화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우리가 구부려 있거나 아프기, 그, 이, 이, 이런 형태의 구부림으로 이렇게 있다 보면 팔 자체가 뒤로 가는 게 너무 불편한 거죠. 여기가, 여기가 잡아주죠. 그래서 몸의 중심을 뒤로 쭉 빼, 빼고 하셨을 때 굉장히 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직접 자기 신체 조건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어, 자기 신체 조건이 다르다는 게 뭐냐면 낮게 잡을 수도 있고 위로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자기 몸에 따라서 다를, 다를 겁니다. 근데 그거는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자세를 잡던 우리 몸의 중심인 골반을 어떻게 활용하냐, 이게 저한테는 제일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골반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우리 상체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저한테 팁을 그 레슨을 해주셨던 이제 프로분들이 여러 가지 공의 성질, 그 다음에 우리가 패턴화를 만들 때 어떤 것들을 패턴화 시켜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셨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계속 하-, 해나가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 대한 소개는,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열당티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